네, 오늘 산곡동 더라인 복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오시다 보면은 여기 똑같이 손 씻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네.
신발장 세 개, 하나, 둘, 세 칸짜리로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네. 네, 전실이 넓어요.
네.
바닥은 포, 포실링 타일이네요. 미끄럼 방지 타일이요.
똑같이 여기도 삼 중 삼 중 도어로 되어 있고, 보시면 해가 아주 잘 들어오죠.
네.
지금
예.
사이즈도 아주 얇게 삼 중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하나 들어가 있고, 실링팬 잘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망도 막힘이 없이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전망대로 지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산뷰네, 산뷰.
네.
저 멀리 산이 보여요.
그다음에 이쪽 보시면 주방, 주방 공간도 잘 되어 있고요. 그러면 주방 창까지 잘 나와 있고, 그리고 헬라이트 삼 구짜리로 들어가 있고요. 사각홀로 아주 큰 식탁에 싱크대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냉장고 자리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자리 나오고 두 대까지 가능하겠어요.
네. 그다음에 화장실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 보시면 보시면 좀 고급스럽게 여기 바닥이랑 벽이랑 네, 깔맞춤을 아주 깔끔합니다.
깔맞춤. 음, 네. 이 집은 좀 대체적으로 시원시원하네요.
네. 네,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
예.
안방에 베란다도 있는데 사이즈가 작지도 않고요. 지르면 위에 또 에어컨 있고, 베란다.
네. 안방에 베란다가 하나 있네요.
베란다가 사이즈가 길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아, 길어요.
또 이제 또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안에 또 이제 이렇게 화장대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그런 큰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옷장도 놔도 되겠어요.
네, 옷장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화장실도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욕실 한번 볼게요.
욕실에도 창이 있어서
네. 환기가 잘 되겠죠?
네, 환기가 아주
예. 아, 이 집은 거울이 마음에 들어. 나는 욕실 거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깔끔하게 아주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중간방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예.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중간방 사이즈보다 작은 방 사이즈가 아닌 바로 이 정도 사이즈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한 대 들어갔습니다.
예.
창도 시원하게 나와 있고 막힘이 없는 아주 좋은.
네. 예. 어, 이 집은 동쪽, 서쪽, 뭐 북동, 동서남북 다 트여 있네요.
이쪽은 이제 보시게 되면은 원래 보통 거실 쪽에 이제 복층으로 이어지는 계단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방, 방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게 방에다가 깔끔하게 해놨어요.
어. 예. 예. 예.
이 정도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예. 계단, 복층 계단 밑에 그 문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이제 복층 계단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예. 여기는 아이들 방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장난감도 넣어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예. 음.
이제 이 층 올라가시면 계단도 뭐 이 정도면 훌륭하게 작지도 크지도 않은 사이즈.
예, 안전하게 되어 있네요.
네, 안전하게 하나하나씩 사다리 형식이 아닌 일반 계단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올라오시게 되면은 제가 키가 있어도 머리가 그래도 우리도 예, 많이 않고 팔십인데 몸을 손을 뻗어서 돼 있네요.
우와. 예, 예. 그러게. 어, 키가 한 백팔십 넘지 않아요? 예. 우와, 층고가 상당히 넓, 높네요.
보시게 되면 여기 벽쪽에는 이렇게 더 넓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요.
예.
벽쪽으로 넓이가 한 이 정도 돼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끝이 없어.
네, 요거 안쪽도 한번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예.
굉장히 넓게 나오니까.
알겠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네.
우와.
작지도 않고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야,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크게 창고식으로 되어 있나 봐.
네.
한번 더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도 한번 열어봐요.
어, 창고 공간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벽으로.
오, 어, 특이해요.
네.
되게 특이하다.
아이들 짐 같은 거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 넣어놔도 되니까.
응. 어, 어.
보시면 여기 부르르방 이렇게 복층에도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
어. 아래층 싱크대하고 깔맞춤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예.
여기 좀 테라스도 길쭉하게 테라스도 길쭉하게 잘 나와 있어서
아,
여기서 뭐 이제 도로밖에 안 보이니까
이야, 도로를 끼고 있어서 막힘이 없군요.
길쭉하게 저기까지 다.
예, 이게 테라스가 지금 현재 한 개인 거고 또 하나 더 있죠?
여기 옆으로 보시면 하나 더 연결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오, 빨래에 널면 정말 잘 마를 것 같다.
뭐 이걸 방으로 활용하시, 이쪽은 이제 방으로 활용하셔도 되고요.
네. 이쪽에 방 공간.
네. 이 층에 화장실이 있어야 하니까
이제 이 층 거실 공간.
화장실 공간 있고요.
어, 네. 화장실.
화장실 공간도 있고,
네, 화장실 볼게요. 화장실도 이뻐요, 이뻐. 오, 보기도 너무 이쁘고.
네. 여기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오시면 테라스가 여기 앞쪽에도 하나 있었고 이쪽에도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공간이 조금 활용도가 더 커서
네네네. 예, 저는 하나도 굽히지 않고 서서 가고도 여유가 많네요.
이 정도는 이제 여기도 널찍하게 여기도 또 이제 있어요.
음.
안쪽으로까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
네네네. 어우, 이쪽에도 있고, 네, 이쪽에서 한번. 어우.
네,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자, 보시면 수도도 있고 청소하기도 편할 것 같고, 여기 데크 깔아놓고 뭐 바베큐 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방이 총 몇 개고 거실이 총 몇 개고 화장실이 총 몇 개인가요?
방이 뭐 밑에는 세 개, 위에 복층은 이렇게 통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 활용을 더 많이 하실 수도 있고요.
응. 예. 예, 그럼 방이 총 네 개?
화장실은 총 세 개가 있고요.
예.
테라스는 한쪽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거실도 두 개.
네, 거실도 이쪽으로 이제 치면 이제 거실 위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이 층. 예. 어. 네, 시원시원한 복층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구경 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